너는 어쩌다가 시호한테 아침부터 붙들려 왔니? 응?
할아버지가 저한테 알려주셨어요.
할아버지가 알려주셨어?
아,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얘 죽여야 한다고.
그러니까 죽여야 된다고?
이거 어, 배추 먹는다고.
배추 먹는다고? <laughs> 시호, 시호 손에 걸리면 다 죽네. 응? 다 싹쓸이 하는 거야. 곤충이라는 곤충은 다 싹쓸이 하고.
조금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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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 얘한테도.
물 주는 거야? 음, 어째?
음, 얘 뚜껑을 얘요?
야, 되게, 되게 잘생겼다, 그지? 응, 얘, 얘, 저 더, 더듬이로 이렇게 이렇게 읽어보는 거 봐, 저.
크다, 크다. 좀 크다 얘.
응,
오, 오씨, 이게 다 그 점액이에요?
음, 점액이야.
네.
달팽이.
우와.
근데 얘가 상추에는 가- 관심이 없는데?
아니, 다른 것도 좀 넣어야 되나?
아니야. 기다려보자.
아니, 지금 배가 안 고파서 그런가 봐요. 아까 전에 상추 다 뜯어놔서, 얘가.
얘가, 어, 그래서 할아버지가 잡아야 된다 그러셨구나.
이쪽에 상추가 그냥 다 하나하나씩 구멍이 다 뚫려 있는 거예요.
구멍이 다 뚫렸어? 얘가 그랬어?
네. 네.
음,
와, 뒤에서 보면 얘 살 보일 수 있다.
어디?
여기.
아, <laughs> 얼굴 보인다, 얼굴. 그지?
그리고,
이거 봐. 이쪽으로, 이쪽에서 보니까.
네.
응.
작다.
달팽이 멋있어.
네. 민달팽이는 <laughs> 길걸.
민달팽이는 좀 보기가 그런데 얘는 예뻐.
근데 민달팽이 큰 거 엄청 많잖아요.
음, 그래.
이따만한 것도.
이제 조금 있으면 걔네들 나올 거야.
를 2위에다 올려놓고 보고 있었나 보다.
그러니까 뭘 보고 있...
어디에다가?
자전거 그 앞에다가.
아닌데.
아니야? 그럼 뭐 보고 있었던 거야, 너?
저 그냥 진짜.
숫자 보고 있었어?
응.
음, 얘가 이 더듬이를 가지고 얘 가면서 이렇게 짚어보는 거야.
응.
이렇게, 이렇게.
뭐가 있는지?
응, 만져보더라고.
상추에도 올려놔 뜯어먹고 차게.
그래.
시우야 찬데 올려놔. 물 있는데.
할머니 찍는데 그게.
어. 어우야.
됐어?
안 떨어져, 얘.
잘못하면 걔 다쳐.
야.
근데 걔 여기다 놓으면 이거,
이렇게.
응.
이것들 다 해코지 하잖아.
밀, 밀지 마, 밀지 마. 어?
혼자서 가네.
해코지 하잖아, 이런 거.
누가?
이파리.
야.
아, 잎을 상추를 갖다 이렇게 댔으면 상추 위로 올라가게.
아 그래.
응.
상추를 갖고 와라.
가져와.
그러니까 사지 어지간히 작은 것도 갖고 왔네.
와, 그냥 그 땅에 놓으면 그 올라타는데 왜.
올라타면 그때 가지고 가.
어. 야, 왜 이렇게 쬐만하게 갖고 왔어? 이게 뭐야? <laughs> 코딱쟁이 같이 조그맣게 뜯어가지고 왔네?
그래도 올라간다.
<laughs> 웃겨.
애기 있을 수도 있잖아요, 맞죠?
애기?
예.
글쎄.
달팽이 애기 있잖아요.
애긴데 애기는 아닌 것 같아.
갖다 놔, 이제 시우.
좀 아닌 것 같아요.
응,
똑같이 계속 그 똑같은 만지 아, 방식을 막 이렇게 하니까 애기는 잘 못 움직이니까.
응, 응, 응.
어.
갖다 놔, 얼른. 거기 통 안에 넣어놔.